안녕하세요. 오늘은 인간관계에서 너무 다정하면 안 되는 이유를 주제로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여러분은 주변 사람들에게 항상 친절하고 다정하게 대하려고 애쓰지 않나요? 사실 너무 다정한 태도에는 예상치 못한 문제들이 숨어 있을 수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다정함을 미덕으로 여기는 만큼 이 태도가 인간관계에서 오히려 부담이 될 수 있다는 사실은 잘 알려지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너무 다정하면 안 되는 이유를 알아보며 다정함이 지나쳤을 때 우리가 겪을 수 있는 문제들과 그 해결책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다정하고 친절한 것은 훌륭한 미덕이지만 때로는 지나친 친절이 자신에게 해가 될 수 있다는 점, 여러분은 알고 계셨나요? 그렇다면 왜 인간관계에서 조금은 담백하고 균형 잡힌 태도가 중요한지 그 이유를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지나친 다정함은 자기 자신을 잃게 한다. 누군가를 위해 너무 많은 정성을 쏟다 보면 결국 자신을 잃어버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예를 들어 친구가 어려운 상황에 처했을 때 그 친구를 돕기 위해 내 일정을 모두 바꾸고 심지어 내가 해야 할 중요한 일들까지 뒤로 미루는 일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처음에는 내가 그 친구를 돕는 것이 아주 좋은 일이라 생각될 수 있지만 시간이 흐르고 나서 보면 나의 에너지는 점점 소모되고 결국 내가 처한 상황에서는 나조차 돌볼 여유가 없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이는 결국 내 자신을 돌보지 않으면 다른 사람에게 진정으로 도움을 줄 수 없다는 사실을 잊은 결과입니다. 인간관계에서는 나 자신을 먼저 챙기는 것이 중요하며 나의 시간과 에너지를 존중하고 내 행복이 바탕이 되어야 다른 사람에게도 진정으로 행복을 나눌 수 있음을 명심해야 합니다. 과도한 친절은 의존과 외로움을 초래한다. 다른 사람에게 지나치게 친절을 베풀면 그 친절이 상대방에게 의존을 유도할 수 있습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그 의존도가 점점 높아지면 상대방은 내가 없으면 아무것도 할 수 없다는 느낌을 가지게 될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 내가 항상 친구를 돕고 그의 문제를 해결해주면서 그 친구는 점차적으로 내 도움에 의존하게 되고 결국 내가 없으면 자신이 무엇을 해야 할지 모르게 됩니다. 이런 식으로 관계가 형성되면 나는 점점 더 그 사람에게 필요한 존재가 되어 고립감을 느끼게 될 수 있습니다. 또한 내가 그 사람의 모든 문제를 해결해 준다고 생각하면서 나 역시 독립적인 존재로서 자아를 찾기 어려워지고 결국은 내 삶에서도 외로움을 느끼게 됩니다. 건강한 인간관계를 유지하려면 서로가 독립적인 존재임을 인정하고 각자의 삶을 존중하며 상호 의존하지 않는 관계를 만들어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지나친 다정함은 관계에서 주도권을 잃게 한다. 지나치게 다정한 태도를 보이면 상대방의 반응에 지나치게 민감해지고 이로 인해 의존도가 높아지며 결국 상대방에게 휘둘리기 쉽습니다.
예를 들어 내가 상대방에게 다정함을 계속해서 보냈지만 그가 나에게 기대하는 만큼 긍정적인 반응을 보이지 않으면 그 상황이 마치 나에게 큰 문제인 것처럼 느껴질 수 있습니다. 결국 나는 상대방의 감정에 지나치게 휘둘려 내 감정을 제대로 표현하지 못하게 되고 내 생각이나 의견을 제대로 내세우지 못하는 상황에 처하게 됩니다. 그러나 인간관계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보다 나 자신을 존중하는 것입니다. 내가 존중받기 위해서는 내가 먼저 나를 존중해야 하며 내 의견을 표현할 수 있는 자신감을 가지고 있어야 합니다. 필요할 땐 주저하지 않고 아니요! 라고 말할 수 있어야 비로소 건강한 관계가 형성될 수 있습니다. 다정함이 지나치면 관계가 부담으로 변한다. 누군가에게 지나치게 마음을 쏟다 보면 그 관계는 점점 부담스러워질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나는 항상 상대방의 기분을 맞추고 그들의 요구를 충족시키기 위해 모든 것을 희생하려 할 때 점차적으로 내 감정은 억눌리게 되고 나는 스트레스를 받으며 지치게 됩니다. 처음에는 그들이 행복할 수 있도록 돕는다고 생각하며 다정하게 행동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그들이 기대하는 수준에 맞추지 못하면 자신도 모르게 불안함을 느끼고 점차 그 관계는 부담스러운 고통으로 변할 수 있습니다. 인간관계는 서로를 돕고 서로가 함께 성장할 수 있는 관계여야 합니다. 한쪽이 지나치게 희생하는 관계는 결국 불균형을 초래하고 건강한 관계로 유지되기 어렵습니다. 이를 예방하려면 경계를 설정하고 내가 지켜야 할 부분은 확실히 지켜야 하며 상대방에게도 나의 한계를 명확히 알리는 것이 중요합니다. 적당한 여유는 관계를 더 풍요롭게 만든다. 우리는 종종 최선을 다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 덕목이라고 생각하지만 때로는 여유를 두는 것이 더 현명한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친구가 어려운 상황에 있을 때 그의 부탁을 거절해야 할 경우 우리가 흔히 죄책감을 느끼게 되지만 그런 상황에서는 지금은 내가 할 수 있는 부분까지만 돕겠다 고 말하는 것이 더 건강한 태도일 수 있습니다. 이렇게 말함으로써 나는 내 한계를 명확히 할 수 있고 그 친구도 내 입장을 이해할 수 있게 됩니다. 항상 모든 문제를 내가 해결해야 한다는 강박을 버리고 때로는 여유를 두고 적당한 선에서 도움을 주는 것이 관계를 더 풍요롭고 균형 있게 만들어줍니다. 이러한 태도가 지속적으로 쌓여 결국 상대방과 나 모두에게 부담 없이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모든 사람과 잘 지낼 필요는 없다. 우리는 종종 모두에게 좋은 사람이 되어야 한다는 압박감을 느끼지만 이로 인해 결국 자신을 잃고 지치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예를 들어 직장에서 동료들과 좋은 관계를 유지하기 위해 내 의견을 숨기거나 가족과의 갈등을 피하려고 늘 양보하는 태도를 보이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러한 행동들은 처음에는 문제를 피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내 감정과 생각을 억누르게 되고 결국 내가 원하는 것과는 점점 더 멀어지게 됩니다. 하지만 모든 사람과 잘 지내는 것은 사실상 불가능하다는 사실을 인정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우리는 각자 다른 가치관과 의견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갈등이 발생할 수밖에 없습니다. 따라서 나에게 진정으로 중요한 관계에 집중하고 그런 관계에서 건강한 상호작용을 만들어가는 것이 더 의미 있는 일입니다. 결국 진정한 관계는 내가 나 자신을 잃지 않으면서 서로를 이해하고 존중하는 데서 나옵니다. 지나친 다정함은 나를 쉽게 보이게 만든다. 착한 사람과 호구는 매우 다릅니다. 지나치게 다정하게 행동하는 것이 항상 좋은 결과를 가져오는 것은 아닙니다. 예를 들어 친구가 반복적으로 나에게만 도움을 요청하거나 내 호의를 당연하게 여기고 그것을 더 이상 감사하게 여기지 않는 상황을 경험해 본 적이 있나요? 이런 상황에서는 내가 착한 사람이 아니라 상대방은 점차 나를 쉽게 대하는 존재로 인식할 수 있습니다. 결국 나의 호의가 반복되면 상대방은 나를 의지하고 내가 없으면 문제를 해결할 수 없는 것처럼 생각하게 되며 이는 나에게 지나친 부담을 주고 관계의 균형을 깨뜨릴 수 있습니다. 내가 상대방을 돕는 것도 중요하지만 내 가치를 잃지 않고 나 자신을 존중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그럴 때 필요한 것은 때로 단호하게 아니요! 라고 말할 수 있는 용기입니다. 이 용기는 내가 나 자신을 지키고 건강한 관계를 지속하는 데 꼭 필요한 태도입니다. 무분별한 친절은 이용당하기 쉽다. 다른 사람에게 지나치게 친절을 베푸는 사람은 종종 이용당하기 쉬운 상황에 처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동료가 본인의 책임을 나에게 전가하면서 내가 그것을 대신 처리해 주기를 기대하는 경우가 있을 수 있습니다. 이때 나는 동료를 도와주는 것이 좋은 일이라고 생각하고 처음에는 돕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내가 감당해야 할 일이 점점 더 많아지고 결국 나의 업무나 에너지가 소진되는 상황에 이를 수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도움을 요청받았을 때 신중하게 판단하고 내가 감당할 수 있는 범위 내에서만 도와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자신에게 무리한 부탁을 받을 때는 단호하게 거절할 줄 아는 태도가 필요합니다. 거절은 미안한 행동이 아니라 오히려 나의 가치를 지키고 나 자신을 존중하는 중요한 행동입니다. 이러한 태도가 지속되면 타인에게도 나의 한계를 분명히 알릴 수 있으며 건강한 관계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다정함에 집착하면 스스로를 억누르게 된다. 지나치게 다정함에 집착하면 타인의 시선에 지나치게 신경 쓰게 되고 결국 자신의 진심이나 생각을 억누르게 되는 상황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모두가 반대하는 상황에서 나 혼자만 다른 의견을 가지고 있다면 그 의견을 공개적으로 말하는 대신 숨기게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는 내 생각보다 타인의 반응을 더 중요하게 여기고 그로 인해 내 의견을 내세우지 못하게 됩니다. 하지만 타인의 의견이나 인정은 결국 나에게 큰 의미가 없음을 깨닫는 것이 중요합니다. 내가 나 자신을 사랑하고 나만의 가치를 지키며 살아가는 것이 진정으로 중요합니다. 타인의 시선에 얽매이지 않고 나의 생각을 존중하며 살아갈 때 비로소 더 건강하고 자유로운 삶을 살 수 있습니다. 지나친 다정함은 스트레스를 키운다. 지나치게 다정하게 행동하면 결국 타인의 기대와 요구를 맞추느라 스트레스가 쌓이게 됩니다. 예를 들어 친구가 자주 부탁을 하거나 어려운 상황에 처할 때마다 도와주려 하다 보면 나는 내 일정을 미루거나 나의 일에 소홀해지는 상황이 반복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이 계속되면 점차적으로 나 자신이 해야 할 일들을 놓치게 되고 내 감정과 필요를 무시하게 되어 스트레스가 쌓이게 됩니다. 그래서 중요한 것은 나의 감정과 필요를 우선시하는 것입니다. 적당한 거리를 두고 내가 감당할 수 있는 범위 내에서 도움을 주는 것이 건강한 관계를 유지하는 데 필요합니다. 나를 먼저 돌보지 않으면 결국 내 자신을 잃게 되고 스트레스와 불만이 쌓여 관계에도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나의 감정과 에너지를 존중하면서도 상대방을 돕는 균형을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너무 다정하면 안 되는 이유는 다정함이 중요한 덕목임을 인정하면서도 과도함이 불러올 수 있는 문제를 경고합니다. 모든 관계는 균형을 필요로 합니다. 지나치게 다정하면 자신도 모르게 자신의 가치를 깎아내리거나 상대방에게 불필요한 의존과 기대를 심어줄 수 있습니다. 따라서 적당히 무심하고 건강한 경계를 유지하는 태도를 가져보세요. 여러분이 더 나은 인간관계를 만들어가기 위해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자신을 존중하는 것입니다. 나 자신이 행복하고 안정적일 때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도 자연스럽게 긍정적으로 변할 것입니다. 오늘의 이야기가 여러분께 새로운 시각을 제공하고 앞으로의 인간관계에 작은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 내가 소중하다는 걸 인정하는 것은 인간관계의 출발점입니다. 늘 자신을 아끼고 사랑하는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